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자, 오늘 팰리세이드 가솔린 차량이고요. 가솔린 차량에 전기를 600A를 매립해 드렸어요. 기존의 팰리세이드 제가 작업을 많이 해드린 차량은 요 뒤에 luggage 박스에만 전기를 놔드렸었는데, 이 고객님은 차박용이라기보다는 어디 산속에 가서 전기를 사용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300A짜리 두 개를 병렬로 연결을 해드렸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luggage 박스에 300A짜리 파워 뱅크 하나, 3000W 인버터, 그 다음에 50A 양방향 주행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누전 차단기와 여기 보시면은 단자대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300A 병렬 연결용은 저 앞에 2열 시트 사이에다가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 왼쪽에 저희 차박 팩토리만의 컨트롤 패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팰리세이드의 600A 처음 해드렸는데요. 제가 460A까지는 매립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600A 병렬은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차박이 아니라 캠핑을 하던가 아니면 그 외 전기시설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여기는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